인생 첫 차, 출퇴근만, 캠핑 인싸. 당신이 누구든 착 맞춘 자동차 보험. 가격은 다이렉트, 보상은 삼성화재. 삼성화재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바르게 가누다, 내 몸을 가누다, 아침마다 개운하게 가누다.
제대로 만든 베개는 표정을 바꾼다.
가누다, 가누다.
가누다.
돌려받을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알죠. 받을 건 받아야 하니까. 받았다. 세금 환급 3.3으로 좀 많이. 어마어마하네.
지는 싸움을 왜 하니? 미리 없애면 되는데.
RG 진세노 바이옴으로 미리 방어하다.
10년이 지나도 난 노화에 질 생각이 없거든. 동인비 자생원액 에센스.
아니, 그 중고차 환불해주는 데 있잖아. 타본 차도 환불해주는 거기. 마음에 안 들어도 환불해주는 데. 뭐? 어디? K카. 마음 바뀌었다고 환불해주는 데가 K카 말고 어디 있어? 3일 책임 환불제 K카 앱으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323번 한도가 500 올라갑니다.
OK 모바일로 대출받으면 한도가 500 올라갑니다.
OK 모바일 한도업 이벤트.
저축은행.
날 위해 최고만 골라주는 사람 어디 없나? 왜요? 이런 생각 25살이니까 하는 거죠. 25살의 신선한 생각으로 홈플러스.
이런 게 이 시대의 사이다.
인사돌 플러스.
생약이더라고요.
잇몸 염증에도 좋고.
잇몸이 편안해야 먹는 게 행복하죠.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꼭꼭 씹는 행복.
인사돌 플러스.
맛있게 먹는 행복 잊지 마세요.
호텔 리조트만 30년 완벽한 침대를 고민했지만 그런 침대는 세상에 없었죠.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독일까지 날아가서.
이런 폼 소노가 아니면 누가?
소노 시즌.
구전 녹용은 녹용이 아닙니다. 원용입니다. 귀한 러시아산 녹용만을 사용해 만들기 때문이죠. 러시아산 녹용은 예로부터 으뜸 원자를 써서 원용이라 불려왔습니다.
고르고 고른 홍삼에 귀하디 귀한 러시아산 원형마늘 담은 구전 녹용. 구전 녹용으로 귀한 건강을 챙기세요. 구전 녹용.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
이곳은 나만의 비밀.